아주 귀여운 아이들 두 명이 쿠키를 팔러 오면서 영화는 시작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도둑이 든 그녀의 집, 도둑이 든걸 알아차린 집주인, 그녀의 남편의 발걸음감는 서둘러 달아나는 도둑들, 총으로 겨누는 니다 총에 맞은 강도가 쓰러지면서 울타리가 부서졌습니다. 이 남자가 총에 맞았던 도둑일까요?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가 있는 가장 버디, 열심히 일을 하지만 수중에 돈이 없어서 아이가 아파도 병원에 갈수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당장 일용직이라도 해서 현금을 벌어 들어가겠다는 버디. 아이를 낳고 부부관계가 소원해져 보이는 두 사람 버디는 수리를 위해 울타리가 부서진 집을 찾아왔습니다 버디를 위아 o 로 흘겨보는 집주인 인사도 r 고 h 너도 없고, 없고 꼴불견 e 니다 y there! I'm here b the r e I'm here 허리케인이 온다는 뉴스를 모두가 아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비용은 잘 쳐줄 테니까 오늘 안에 일을 끝내라는 집주인. 대화를 하던 중 서로 군인이었음을 알아차리게 된두 사람. 집주인 월터는 해병대 출신, 버디는 해그 출신입니다. The memory of all. Smile. 분위기를 잡고 노래를 부르며 남편에게 다가간 아내는 자고 있는 남편을 보고는 사정없이 뺨을 때립니다. 오늘이 결혼기념일이라는 걸이제 깨달은 남편. 영화 속 모든 곳에는 단서가 있죠. 그랜드 f 일지역 t 실종자가 많이 나오고 있다는 소 l 입니다 예사롭지 않은 눈빛으로 버디를 보는 월터의 아내 버디에게 다가가는 아내를 본 월터 버디에게 말장난을 하는 펜시, 에게농 i 한 y o u r 하는 g 시 o 시의 뒷모습을 n 쳐보 a 망치로 자기 손을 a m e 괜찮다고 해도 굳 u 들어가서 치료하자는 s y 다친 버디 손에 입맞춤하는 동시에 그의 남편 월터가 모든 걸 지켜보고 있습니다. 작업이 끝나려면 아직인데 폭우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Hey. Sorry, 월터는 well, 오늘 안에 이 작업을 well, 못 끝내면 백 불밖에 uh, for... 못 준다고 하고 아내 펜시는 like 저녁을 먹고 가라며 버디를 붙잡습니다. 가야 되는데 망할 트럭이 시동이 안 걸립니다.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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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다시 월터의 집으로 들어가는 버디. 버디의 트럭 시동이 걸리지 않는 게 우연일까요? 펜시와 월터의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렇게 버디는 월터네 집에서 하루 신세를 지기로 합니다. 갑자기 버디에게 뜬금없는 질문을 하는 월터. 펜시와 월터는 버디를 갖고놀기 시작합니다. 민트 주네 판잔 마시고 뻗어버린 월터. 펜시는 버디에게 집 구경이나 하자고 합니다. 집 구경 중네 개의 잠을 수가 걸린 문이 뭔가 수상한 버디. 지금 옷도 편해 보이는데 더 편한 옷으로 갈아입겠다는 펜시. 작정하고 옷을 갈아입고 나온 펜시는 버디를 유혹하기 시작합니다. 아이가 있는 것처럼 뉘앙스를 풍기는 펜시에게 자녀가 있냐 묻는 버디. 그런데 그녀는 의학적으로 아이를 가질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뭔가. 다 계획이 있어 보입니다. 무서운 눈빛으로 버디를 유혹하기 시작하는 펜시. 본능의 욕망을 따르다가도 이건 아닌 듯해 도망치는 버디. 그 소리에 잠에서 깬 월터. 하지만 보통이 아닌 펜시. 악몽 같던 시간을 되돌아고 잠을 청한 버디는 천둥소리에 잠에서 깨고 맙니다. 잠이 깬 버디 앞에 총을 쥐고 앉아 있는 월터. Have a l i t 공기가 가득한 다락방에서 월터는 버디에게 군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군대 b 향한 분노가 가득한 n d 그리고는 갑자기 자신의 아내가 말기암 환자라서 고통 없이 보내 주고 싶다며 2만 불을 줄 테니 버디에게 대신 자신의 아내를 죽여 달라고 말하는 월터. <목소리도 안하고 <목소리도 안하고> 친절한 설명까지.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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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한 뒤편씨에게온 버디. You're going to stand there like a tree in t wood. With her husband in the next room, thinking you were going to kill her. At this point, I was just trying to figure out a way to survive the night. Just how do you do that? Hitting them against each other. It's hard. I just said, right? It's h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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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t 화가 머리 끝까지 난 펜시는 곧장 월터에게로 달려갑니다. 펜시는 월터의 손등을 칼로 찍지만 오히려 월터의한 주먹에 기절하고 납니다. 세차한 폭풍과 함께 기묘한 관계는 폭발하고 월터는 버디에게 당장 독이 묻은 수건으로 펜시 입을 막으라고 하는데요. 비바람이 집안으로 친 틈을 타 월터를 제압하는 버디. 떠나려는 버디에게 자신도 데려가달라는 펜시. 울터는 버디에게 펜시와 떠나기 전 지하실에 뭐가 있는지 가서 펜시의 더러운 비밀을 보라고 합니다. 지하실에 가까이 다가간 순간 버디에게 총을 쏘는 펜시. 어디는 지하실로 뛰어들고 월터와 펜시 부부의 비밀을 알게 됩니다. Sir. I... I think he may be onto something. We're seeing a p i c r e a t e e n a teenage girl. She was w e a i n g a. s r i i on it. h i n g s We're n a y o e r e n t f a i o u e not f a with We're n a r w i t u e r e o f a i t e e n o a r with e r e a r with y u w r e o far w t e e n a r i e r e n o a r w i h y w a r w e n o a r i h e r not a r w h e r w i t r i t n o i o n o i t h o n i t h e r e t i t h y e r e t i t h y i t h not i r not w i e r e not f w o u e r e not far with you. 버디를 추적하던 중몇 가지 yeah. 단서를 발견한 형사들은.

윌터와 펜시의 은밀한 비밀이 벗겨진 순간, 윌터는 모든 잘못을 펜시를 탓하며 혼자 살아나버립니다. 며칠 뒤 카페 밖에서 총성을 듣게 된 버디. 버디의 아내와 아이를 납치한 월터는 버디를 협박하기 시작합니다. 해병대 전우들을 생각해서라도 이러지 말라는 형사에게 이건 미국 정부에게 바치는 희생이라며 끝을 내려각해서라도 이러지 말라는 형사에게 이건 미국 정부에게 바치는 희생이라며 끝을 내려놓은 윈터 하우스 밀스리슬러 그랜저 아일입니다. 조용한 그랜저 아일의 웅장한 섬 이름처럼 밖에서 볼땐 부족함 없고 여유롭게 보일지라도 누구나 각자의 비밀이 있다는 내용입니다. 본인 스스로의 견딜 수 없는 욕망과 트라우마 때문에 해서는 안될 짓을 한 월터와 펜시. 전반적으로 긴장감 있게 흘러가지만 결말이 다소 아쉬운 니콜라스 케이지의 주연 영화 그랜저 아일입니다.